네, NBA에 이어서 이번엔 KBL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정말 KBL 역사상 가장 후끈했던, 역사상이라고 얘기도 될 만큼 후끈했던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에 이대성과 라건아가 현대모비스를 나와서 KCC로 갔습니다.
음. 그쵸.
네, 지금 당황했는데 여기 이동환 기자가 이 발제 주제를 지금 저한테 주면서 이대성 라건아의 현대모비스 얘기라고 줬어요.
<laughs> 예.
그래서 내가 미리 안 읽어본다는 걸 알고 <laughs> 함정을 하는 건지.
아니, 저도 헷갈렸을 정도로 라건아와 이대성 하면 현대모비스.
네. 네.
이게 사실은 거의 뭐 붙어 다니는 말이니까 너무 좀, 그러니까 저는 당일에도 안 믿겼고요. 진짜 그 다음날에 이제 디비전에서 라건아 이대성 KCC 유니폼 입고 처음으로 경기에 뛰었잖아요. 그때까지도 솔직히 실감이 안 났어요. 예, 그 정도로 좀 놀라운 트레이드였습니다.
네, 지금 이러한 어떤 정리가 사실은 어떤 농구 팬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반응인데, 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게 이동환 기자, 우리 회사 현대모비스 담당이 누구죠?
음. 음. 네. 아니, 예, 이동환 기자입니다.
이동환 기자.
KCC 담당 누구죠?
이동환 기자라는 분입니다.
이동환 기자.
예. 근데 지금 믿기지가 않았다.
예.
그 다음날까지도 안 믿겼다.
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 기자들이 좀 빠른 기자들은 이미 그 전에 어떤 약간 눈치를 채고 뭔가 액션이 있다. 그 당일날 기사가 이미 사실은 보도자료가 나갈 때 이미 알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아,
그 담당이라고 맡겨놨더니 뭐 울산 가서 잠만 자고 오고, 저 전주 내려가서는 뭐 무슨 한옥마을 구경이나 하고 오고.
예. 아, 근데, 예. 아니, 예.
이 트레이드 관련해서 해명하기 전에 제가 하나 드릴 말씀 있어요.
예.
저는 이번 여름에
아, 또 자기 맞춘 것도 자랑, 아유, 아유.
이대성 선수 트레이드 될 거다 예측을 했었어요.
난 처음 들어요.
저는 이게 동료 기자들이랑 같이 있었다가 이대성 선수 그 협상 1억 그 9천에 딱 됐을 때 올 시즌 중간에 현대모비스 못하면 이대성 트레이드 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옆에 있던 되게 꼰대 기자가 한 명 있었는데, 꼰대
네. 우리 회사의 꼰대.
민중우 기자예요. 예,
선배가 한 명 있었는데, 꼰대 선배가 야, 너는 진짜 KBL을 한참 모른다.
네. 아, 선배가. 네.
현대모비스가 못할 게 말이 안 되고
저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아, 너예요?
KBL에 <laughs> 그런 트레이드가 터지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laughs> 너예요?
예.
왜 그러셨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게 이 트레이드의 밸런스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와 연관이 있어요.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예.
근데 이게 당연한 거예요, 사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대성은 FA가 될 몸이고
예.
네.
계약이 이제 1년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였잖아요. 어떤 팀도 이런 아무리 이대성급이 돼도 언제 놓칠지 모르고 이대성은 더군다나 보상선수 없이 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받아요, 사실은. 예.
아니죠. 안 받는 게 아니고 현대모비스가 안 파는 거죠.
못 파는 거지. 안 파는 게 아니에요. 못 파는 거죠. 그러니까 팔려고 해도 못 판다. 이 말을 저는 했던 거예요.
팔았어요, 안 팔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팔았잖아요.
네. 아니, 팔려면 저는 좀 반대예요.
그러니까 그거.
그럼 우승권에 도전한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우승권 아니면은 플레이오프권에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려는 팀은 이대성 선수가 매물로 나왔다 하면은
그야말로 win now.
예.
아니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아까 원상 기자한테 너는 KBL을 몰라도 모른다라고 했던 이유가 또 이제 중요한데, KBL은 이 정도 매물 자체가 트레이드 시장에 안 나올 뿐더러, 그리고 우승을 위해서 렌탈을 한다?
네. 그건 맞죠.
국내 선수를? 외국 선수는 사례가 좀 있었죠. 로드 맨슨도 있었고 RF 바셋도 있었고, 또 어떻게 보면 다 모비스가 연관된 트레이드인데 외국 선수는 그런 사례가 있어도 국내 선수를 우승을 위해서 렌탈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 정도의 사실은 영향력을 가진 국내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근데 원성현 기자는 그런 상황을 이대성과 모비스가 깰 것이라고 예상을 했다는 건가요?
예.
사실 그런 것도 흔치 않은 사례였잖아요.
아니 그냥 모르고 막 던졌다가 맞춘 거예요. 뭘 날카로운 척 하지 마. 예.
그러니까 배웠으면서 그냥
그러니까 <laughs> 예.
그때도 깜짝 놀랐어요. 와, 석연아, 너 촌 쩐다. 막 화들짝 놀라가지고 진짜. 아, 진짜.
대단한 거는 인정합니다. 예, 아무튼 좀 많이 놀라웠는데, 근데 진짜 실제로 그 후에 이제 나온 기사들, 이제 뭐 저희 쪽에서도 기사가 나왔고 다른 매체들 정말 왜 현대모비스는 이런 트레이드를 했을까?
네.
그러니까 트레이드를 한 것 자체도 놀라웠지만 왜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는 불리해 보이는 트레이드를 했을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거기서 실제로 나왔던 그 이제 스포츠조선의 유동혁 선배께서 썼던 기사인 것 같아요.
그쵸. 음,
현대모비스가 이대성과 라건아를 매물로 트레이드를 여기저기 시도를 해봤지만 다 거절당했고, KCC만이 이제 거기에 관심을 보였다.
음,
그러니까 왜 하필 KCC냐? 다른 팀으로 보내야 될 텐데 무서운 팀, 무서워질 팀 말고 다른 팀으로 보낼 때 왜 하필 KCC냐? 그거는 KCC만이 그런 동기가 있었기 때문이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박동기?
그죠. KCC도 곽동기가 있죠.
예.
<laughs> 예, 아무튼, 예, 곽동기가 있긴 해요. 근데 그거 말고 동기, 그냥 동기.
아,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그 현대모비스 측 혹은 KCC 측과 이제 좀 통화를 해봤는데, 구단 관계자들과 이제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 KCC 쪽에서는 지금 이제 그런 구단 수뇌부 쪽과 이런 쪽에서 올 시즌에 우승 꼭 해보고 싶다는 어떤 그런 욕구가 있었대요.
음. 우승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
예, 그러니까 1년 뒤 뭐 이제 이대성을 놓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리스크와 별개로 올 시즌에 대한 어떤 우승에 대한 욕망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트레이드 자체가 성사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KCC는 1년 렌탈이 되어도 상관없다, 이대성, 이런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혹시나 FA가 되어도 우리는 붙잡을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있는 것 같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근데 이 트레이드가 있고 나서 KCC가 경기적으로 사실 당연히 아무리 big name의 선수라도 팀으로 옮기고 그것도 이제 중심이 되는 선수가 두 명이 나오고 그리고 우리가 뭐 딱 봐도 볼 점유율을 정말 높은 선수들이잖아요.
예.
그 선수들이. 그런 선수들이 한 팀에 모였고 교통정리가 쉽진 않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쵸.
근데 그런 거를 다 감안을 하더라도 어쨌든 이름값만 놓고 보더라도 이 팀이 뭔가 파괴력을 보여줄 거다라는 생각을 했던 그 팬들이 꽤 있는데 일단 이적 첫 주.
예. 예.
라건아도 한번 바닥을 쳤고 이대성은 일단은 모비스 이대성 딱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느낌의 농구는 일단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정리가 필요한 기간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그리고 특히 지난 주말에는 큰 역전패를 당하면서 예, 좀 충격이 큰 상황인데 좀 어떻게 KCC의 상황을 좀 보고 있어요?
예. 예. 그쵸. 예. 사실 제가 이거 KBL 노트 2편, 그러니까 저 오늘 1편 올렸거든요. 현대모비스의 상황, 트레이드 후에.
네.
예, 근데 이제 2편에 쓰려고 했던 내용인데, 저희 또 이제 루키 더 바스켓 방송 아니겠습니까? 선공개하겠습니다. 그 칼럼에 들어갈 내용들을. 예. 제가 왜냐면, <laughs> 저희 편집장님의 은혜에 힘입어 전주와 울산을 되게 자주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뒷얘기들이나 감독들이 직접 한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뭐나 대단하냐고 진짜.
네, 빨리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예, 공식 인터뷰나 이런 거 말고. 예, 근데 이게 뭐냐면,
많이 들은 거에 비해서 기사는 그렇게 없었어 진짜.
예, 아니, 이게 다 이제 좋은 퀄리티 있는 칼럼, 전문지의 어떤 칼럼을 내보내는.
일단 많이 쓰고 좋은 칼럼을 쓰라고 좀.
예, 그쵸. 그 틀린 말이 아니죠. 예, 맞습니다.
말해주세요.
예, 아무튼 뭐냐면은, 일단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지금 KCC 고민하는 게. 일단 말씀하신 이제 그 경기 스타일의 문제도 이제 하나인데, 또 하나는 지금 이제 KCC가 지금 트레이드를 한 다음에 이대성 라건아 몸 상태를 확인한다면 깜짝 놀랐대요. 지금 뭐냐면, 둘 다 KCC 훈련이 조금 터프하잖아요. 올 시즌에 전찬희 감독. 그걸 못 따라가는 몸 상태예요, 지금. 그러니까 전찬희 감독이 현대모비스전 토요일이었죠. 토요일 현대모비스전 앞두고 만난 자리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트레이너들이 운동시키면 안 되는 몸이다 라고 했다더라 라는 얘기를 했고, 이건 사실 양측 사이에 좀 예민해질 수 있는 문제긴 한데 전 들은 얘기를 그대로 전달하겠습니다.
그쵸.
제 의견이 아니라. 그리고 지금 이대성 같은 경우는 개인 면담을 통해서 한 2주 정도만 조금 쉬고 몸을 끌어올릴 시간을 달라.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다라는 얘기까지 했을 정도였고, 실제로 트레이드 후에 디비전 치르고 계속 쉬었대요. 그러다가 모비스전 전날에야 운동을 다시 했다고 했을 정도로 지금 이대성은 지금 이제 부상에 대해서 본인이 공개적으로 얘기는 안 해요. 왜냐면 본인 스스로가 그걸 핑계로 삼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얘기는 안 하는데, 제가 그날 경기 끝나고도 슬쩍 물어봤는데 뭐 몸 상태 어떠냐고. 근데 지금 일단 아킬레스건 쪽이 안 좋고요. 이게 지금 회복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지금 KCC 트레이너 쪽은 이제 그런 이대성의 몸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전찬희 감독에게 조언을 한 상태고, 라건아는 지금 슬개골 쪽에 염증이 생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어쨌든 퍼포먼스적으로 기록적으로 좋은 결과물을 내지만 어제 같은 경우는 삼성전 같은 경우는 좀 별로 못했잖아요.
좀이요?
그러니까 아무튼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이 나오는 게 이제 어떤 손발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이 선수들 몸 상태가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전찬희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우리 팀이 이게 손발 맞는 것도 그렇고 다들 정상궤도 올라오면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그 전에 전주 트레이드 전에 전주를 가서 전창희 감독 만났을 때 전창희 감독은 어떤 상황에서든 한숨을 잘 안 쉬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조금 뭐 쉽지 않지만 외국 선수들 기량이 떨어져서 쉽지 않지만 그래도 내가 계획한 대로 어느 정도 농구가 되고 있다.
음.
네, 이런 자신감이 늘 있어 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이례적으로 들어가자마자 한숨을 쉬시고 우울한 표정 지으시고 그 이제 모비스전 끝나고도 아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황이 생각보다 안 좋아요, KCC가. 그러니까 이게 저는 지금 KCC가 3경기 했는데 1승 2패잖아요. 이게 단순히 손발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들어온 선수들 몸 상태도 생각보다 좀 좋지 않아서 이거 사실 원래 계획했던 4명의 그런 어떤 강력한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겠다는 어떤 우려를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싶네요. 제가 그냥 취재하면서 보고 들은 거에 따르면. 예.
저는 예.
제 말이 좀 너무 길어졌는데, 예.
예. 저는 그냥 한마디로 소문난 잔치에 송교창 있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송교창.
예. 뭐 점유율 1위, 2위, 이대성, 이정현, 뭐 최고 용병 아니죠. 최고의 국내 선수죠.
라거나?
예.
네.
최고 국내 선수 라거나, 송교창. 예. 진짜 최고의 선수 송교창인 것 같아요. 그냥 KBL 탑이에요, 송교창은 지금.
올 시즌 KBL 최고 선수는 송교창이다.
스타성, 뭐 실력 다 그냥 카톡? 다 송교창 그냥.
<laughs> 예, 그쵸.
예, 진짜로. 오히려 그런 스타 선수들 사이에서 좀 묻힐 줄 알았는데 더 빛나고 있어요.
네. 음.
오히려.
그쵸.
와, 다시 봤어.
지금 이제 KCC가 그런 4명을 한 팀에 묶은 상황에서 당연히 이제 나왔던 걱정이 이대성, 이정현, 송교창 셋 중에 상당수가 어떤 활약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네.
근데 사실 그 중에 가장 걱정됐던 게 개인적으로
음.
당연히 송교창이었어요.
송교창이었거든요. 왜냐면 가장 나이가 어리기도 하고,
네.
네.
근데 그렇게 하는 걸 보면은 좀 본인 성격도 그런 거에 기가 안 죽는 것 같아요. 예.
삼성전에서 그 1쿼터에 in your face 꽂고 나서 저 이관희 선수 째려보고 하는 거 보세요.
예. 예.
야, 그 친구가 와, 진짜
네가 뭔데 우리 정현이 형을. <laughs> 예.
저한테 한 말이요?
아니요.
네. 아, 할 뻔했네.
너한테 한 말이야. 너한테 한 말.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지금 곽동기 선수랑 동기거든요. 이번에 신인. 근데 지금 벌써 리그, 저는 리그 현재 트레이드 가치 그냥 1위.
음.
압도적 1위. 예, 송교창. 예, 남들은 지금 신인 들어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양복 입고 막 춤도 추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막 체지방 빼고 이러고 있는데 지금 리그 탑을 찍어버렸어.
D리그 뛰고 다이어트하고 이러는데. 예. 그쵸.
얼리 드래프트의 좋은 예.
예, 와, 진짜로.
예. 지금 이대로면 양홍석이 올 시즌 조금 사실 기대 못 미치는데 송교창이 이 정도 포스를 계속 보여주고 양홍석이 뭐 올 시즌 좀 부침을 잘 이겨내면은 아마 앞으로 이제 얼리는 더 계속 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음.
사실 지금 모비스 서명진도 조금씩 기회 더 받으면서 잘하고 있고, 예,
아, 잘.
근데 본인은 지난주에, 아니, 지난 방송 때 이번 주에 우리가 이 방송할 때는 KCC가 공동 1위 올라갔을 거라고 무조건.
갑자기 딴 얘기를 했는데, 예, 예, 예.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트레이드를 예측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좀 말씀을 드린 건데, 좀 실망스럽긴 하네요.
뭐요?
몸 상태까지 몰랐어요. <laughs> 예, 예.
믿기지가 않았다며 아까는.
제 머릿속에 엑스레이까지는 없어가지고, 예, 몰랐네요. 그렇게 몸이 안 좋을 줄은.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사실 우리 회사에 어쩌면 우리 회사에서 가장 예측? 찍는 걸 제일 잘한다고 하는 우리 원세영 기자.
타짜죠.
예. 전자랜드 홈 전승한다면서요.
바로 졌습니다.
예.
네.
모비스도 대패당했어요.
바로 졌어요.
예.
네.
<laughs> 예.
뭐가 문제일까요? 아, 감독이 믿었는데.
뭐, 그냥 너는 운빨이야, 운빨.
예?
운이 좋은 거야.
아이, 다시 올라갈 거예요.
예측하면. 예. 예.
자, 그럼 일단 모비스와 KCC의 트레이드 그리고 그거 외에 좀 이렇게 보자면은 어쨌든 순위인데 어쨌든 인천 전자랜드가 그 경기를 뭐 홈 전승 못했다고 하더라도 일단 그 순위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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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위가 유지되고 있는 가운데 뜻밖의 좀 DB가 지금 계속 부상이 나오면서 좀 순위에서 좀 순위에서도 좀 밀려나는 느낌이 좀 들고 있고 이런 가운데 삼성이
예. 예. 그쵸. 아.
지금 5할 승률을 넘어서 가지고
삼성.
예.
그 사실 지난번 방송 때까지만 하더라도 4강과 그 이하가 좀 이렇게 나눠져 있는 느낌이었잖아요.
그쵸.
예, 근데 지금 이 사이의 가장 큰 변화는 이제 1위부터 10위까지 6게임 차로 쭈르륵 나열되어 있는데 그 상황에서 계단을 밟고 올라온 것처럼 올라온 팀이 삼성이란 말이에요.
그쵸.
이 DB의 좀 부침과 삼성의 약진 어떻게 볼까요?
음.
우리 삼성은 집으로 돌아온 효과인가요?
아,
아, 그 굉장히 크죠. 왜냐면 그 시점부터 치고 올라갔으니까. 이게 아니 뭐 홈 경기 원정 경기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그게 그렇게 크냐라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삼성이 사실 그때 겹쳐있던 문제가 뭐냐면 경기 수가 너무 적어서 문제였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상민 감독이 라커룸에서 만나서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경기 수가 너무 적으니까 선수들이 슛감이나 경기 감각이 너무 안 올라와서 매번 새로 시작하는 느낌이다라는 어떤 말씀을 하셨고, 오히려 이제 홈 경기 이제 홈 개막전 치르고 경기 수가 꽤 많았잖아요.
음, 음, 네,
그 다음부터는 계속 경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오히려 좀 선수들이 몸 상태도 올라오고 마치 미네라스도 컨디션이 올라오고 이제 비시즌 동안 준비했던 농구도 이제 좀 본격적으로 색깔이 제대로 드러나면서 좀 치고 올라가는 게 있죠, 사실.
음,
예.
그 중심에는 김준일 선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김준일 선수가 이전 요새 4연승이잖아요?
예. 예.
4연승 이전 11경기에서 기록을 볼게요. 제 머리 위에 떠질 텐데 11.9점, 4.4 리바운드, 0.0 블록이었어요.
예. 예.
포지션이 빙인데 블록이 아예 한 개도 없었어요.
영블록이네. 네, 영블록이네. 음,
음.
네, 0블록. 근데 지금 최근 4연승한 경기에서 11.5점, 득점은 조금 줄었어요. 조금 줄었는데 리바운드 6.0 리바운드로 들어갔고 블록이 2.0 블록이에요.
예,
어우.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포워드 포워드 뛰고 있다가 센터가 한 명 생긴 거예요, 그냥.
그쵸.
예.
예. 그 사실은 삼성이 시즌 전에 빠른 농구, spacing을 중요시하는 농구를 한다고 이상민 감독이 좀 많이 얘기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따로 문제가 뭐냐면, 아니 삼성은 미네라스랑 델로이 제임스 가드 포워드 뽑아놓고 김준일한테 골밑 수비를 맡긴다고? 이거 너무 리스크가 큰데 라는 우려가 바로 따라왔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로 개막 초반에 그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근데 지금 김준일 이런 폼을 보여주면은 사실은 그 걱정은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거고, 이건 뭐 다른 팀 감독 얘기지만 유재학 감독도 엄청 칭찬하더라고요. 아, 준일이가 완전 몸이 올라왔어 이러면서 제대로 올라왔다고 지금 기량이. 그러니까 김준일이 지금 사실은 지금 삼성이 치고 올라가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삼성의 빅 라인업. 델로이 제임스가 가드로 나오는 이 장신 라인업이 정말 큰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자꾸 mismatch가 발생하거든요.
그쵸. 예.
어떤 상황에서든. 그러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 삼성이 계속 이득을 가져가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장민국 같은 선수도 같이 폼이 올라오고, 아, 이게 진짜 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저는 그 저번 전자랜드전 3연승을 거둘 때요, 삼성이.
아, 그 경기가 대박이었죠.
그때 저는 이상민 감독님한테 명장의 향기를 느꼈습니다.
아, 그래요?
맡았어요.
맡았어요? 기자석 좀 뭔데?
맡았어요.
아, 맡았어?
맡았어. 네. 아니 그때 왜냐면은 3쿼터까지 미네라스가 30점을 넣고 있었어요.
그쵸.
근데 4쿼터에 접전이 됐는데 미네라스를 빼고 제임스를 넣는 거예요. 거기서 갑자기 아, 감독님 왜 저러시는 거야? 그랬는데 예?
기자석 혼자 욕했어요? 네.
감독님 보면서 아, 감독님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야, 거의 제임스가 들어가가지고 4쿼터 7분 동안 5득점 3어시스트로 게임 끝내고 왔어요.
<laughs> 아.
미네라스를 쳐다도 안 보더라고 끝까지. 뚝심을 딱 밀고 가는 거야. 감독님 멋있게 주머니에 손 꽂고 딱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며칠 만에 3연승이에요? 이렇게 씩 웃으시는데 잘생겼더라고.
<laughs>
근데 원소영 기자 시즌 초반에
진짜로 그렇게 웃으시는 거 처음 봤네. 예.
내년부터 이상민 감독님 못 볼 것 같다고 하지 않았었어요? <laughs>
예. 아니, 아, 이상민 감독님.
무조건, 무조건 살려주세요. <laughs>
저는 솔직히 그랬어요. 저 저번 주 이거 방송 찍을 때만 해도 삼성 왜 탱킹 안 하냐 그랬어요.
예.
기억나시죠?
그렇죠. 이상민 감독 계약 마지막 해인데 내 올해는 그냥 이렇게 하고 내년
예.
아, 차라리 탱킹이 낫다.
예. 내년에 FA 빨리 데리고 와야 되는 거.
틀리는 거 많다니까요. 예. <laughs> 진짜.
와.
<laughs> 예.
명장, 진짜 KBL에 몇 없는 명장님이시다.
예.
진짜로.
예, 그렇죠. 지금 삼성 진짜 상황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 당시는 라틀리프였죠.
네.
예, 라건아가 있을 때 성적 되게 좋았잖아요. 참 좋았던 챔프전까지 갔던 적이 있잖아요.
그쵸. 인삼공사하고.
예. 근데 그때랑은 스타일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또 고무적인 부분이 있고, 뭐 아까 말씀드린 김준일의 변화 이런 것도 되게 고무적이고 좀 이번 시즌 좀 많이 놀라운 것 같아요. 예.
그럼 삼성의 어떤 이런 상세가 지금 4연승인데 삼성 몇 연승까지 갈까요?
<laughs> 그건 일정을 봐야 되는데. <laughs> 예. 예, 일정, 좀, 말씀하고 계세요. 일정 좀 보게. 예.
이쯤 하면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전력상 이거보다 더 많이 하기 조금 힘들 것 같고.
저희 위에서 삼성 누르면 삼성 이점만 뜨지 않아요?
예. 아, 다음 경기가 현대모비스랑 하네요. 예.
네, 5연승 보겠습니다. <laughs> 네, 5연승이요.
5연승?
빨리 좀 펴봐요, 빨리 좀.
예. 아, 삼성 어떻게 눌러요?
네. 빨리.
예. 아, 찾는 법을.
아주 내려봐요, 그냥. 빨리.
네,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
예, 그 이후에 긴 휴식기가 있습니다. 예, 사실 이 FIBA
그래요? 근데 삼성이 또 휴식기가 길면 잘 못해요.
그렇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
예, 저는 5연승 보겠습니다.
아, 5연승.
예.
예.
복귀 게임이 KT 게임 아니에요?
예, 그렇죠. 부산 원정.
6연승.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네? 네. 잘라주시고. 6연승. 예.
예.
그 다음 이제
저는,
또 KT랑 back-to-back인데?
예, KT랑 그 다음은 서울에서. 같이, 하루 이틀 쉬고, 예, 7연승?
7 봅니다.
예. 저는 부산 원정에서 그냥 한번 잡힐 것 같아요.
그럼 6연승?
예, 저는 딱 그 정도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DB네.
예.
그러면 저 7 가겠습니다.
7연승.
7?
7. 삼성 7.
예. 저는 그럼 6, 6, 6? 예, 저는 6연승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연승 끊기는 것과 별개로 삼성의 경기력 자체는 워낙 지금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 앞으로도 만만치 않은 경기력 보여줄 것 같다. 요 정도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삼성이 1위 SK랑 2.5경기 차예요.
예, 그러니까.
7연승 하면은 삼성 1위 돼 있을 수도 있어.
예. <laughs> 아, 진짜.
와.
제가 시즌 전 프리뷰 영상에서 삼성은 어떻게 해서 꼴찌라고 했었다가, 예, 굉장히 좀 이제 논란을 빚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삼성 농구 정말 잘하네요.
사실 이동환 기자가 그뿐만 아니라 지난 시즌 리뷰 영상에서도 본인이 간곡히 부탁을 해서
예. 네.
네.
자르긴 했는데 과감하게 뭐라도 예측을 해보라고 유동혁, 그 스포츠조선 유동혁 기자가 얘기하자 삼성은 용병을 누구를 뽑든 내년도 꼴찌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뭐 삼성한테 한 대 맞은 줄 알았어요. 무슨 애플 사람인 줄 알았네.
예.
애플 사람인가?
저 최근에 지금 갤럭시 워치도 구매하고 지금 휴대폰도 삼성이거든요.
네.
제가 앞으로 삼성 응원하겠습니다. 저 우산도 삼성 썬더스예요.
네, KBL 정리 이번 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과연 삼성이 6연승을 할지 7연승을 할지 아니면 모비스한테 덜미를 잡힐지, 네. 두 주 후에 이 두 기자의 표정이 어떨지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